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오늘 현대 싼타페 2.2 e-VGT 4륜구동 소개해드립니다. 자, 여기 11만 킬로 탔는데요. 670에 판매합니다. 근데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단지 색깔이 회색입니다. 자, 요 차인데요. 자, 요 회색 차량인데요. 요게 차량이 참 이쁩니다. 예, 요 차량이요. 요게 e-VGT 4륜구동인데요. 4륜구동 670이면 이거 매력 있는 가격 아니겠습니까? 2011년식이고요. 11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clears throat> 차를 보시죠. 자, 정면입니다. 정면. 자, 이거 괜찮죠? 670이면 이거 진짜 가성비 있는 차입니다. 이거 완전 무사고 차예요. 거다가 완전 무사고. 자, 차 그림입니다. 네, 진짜 실물을 보면 더 그림입니다. 지금. 자, 싼타페 e-VGT 4륜구동입니다. 예, 4륜구동 필요하신 분들 꼭, 자, 4륜구동은 꼭 필요하신 분만 타세요. 예, 꼭 필요하신 분만. 자, 근데 가격이 싸니까요. 이거 4륜구동은 그냥 덤으로 가는 겁니다. 가격이 670이니까요. 11만 킬로 670. 진짜 싸지 않습니까? 요거. 자, 허위 매물 아닙니다. 절대 저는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자, 요 차량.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또 보시고요. 요 차량이 요 차량보다 또 다른 차량이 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다른 차량들도 이렇게, 자, 카톡 링크로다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요. 자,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고요. 에어백 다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VDC ECS 들어있고요. 자, 싼타페 e-VGT 2.2 e-VGT 4륜구동, 힘좋은 2.2 4륜구동입니다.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11년 2월 등록이고요. 그 다음에 실주행거리가 11만 5천 킬로 주행했다라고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성능점검장에서요. 자, 그리고요, 거기다 더 한 거는요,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이게 완전 무사고 차예요. 예.
자, e-VGT 2.2 힘 좋은 2.2 2011년식 완전 무사고차. 자, 11만 킬로, 670만 원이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이거 자, 이렇게 해서요. 670만원 차량 싼타페 CM 2.2 EVGT입니다. 4륜구동이에요. 보다가 11만 5천 킬로 탔습니다. 2011년식 연식도 좋습니다. 670이면 매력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요, 전화 주십시오. 저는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의 주식회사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저는요, 한 20년 이상을 중고차 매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고객들하고요, 차도 팔고 사고 이렇게 했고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또 몇 번씩 저에게 차를 받고 가시는 단골들도 이제는 꽤 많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고요. 안심하시고 자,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에게 가성비 있는 차, 고객님이 원하는 차, 또 때로는 고객님이 딱 맞는 차를 이제 컨설팅 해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이 중고차 사시는 게 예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게요, 예상보다 사시는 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고르는 게요. 그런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저에게 맡기시면, 가격만, 자, 가지고 계시는, 자, 가용 자금, 자, 이제 뭐 할부를 하셔도 되고요. 현찰로 하셔도 되는데요. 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뭐 할부를 안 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할부를 하셔도 됩니다. 이 차도 하셔도 되고요. 돈이 모자란다. 더 좋은 차를 사고 싶은데 돈이 모자란다. 그러면 중고차 할부도 이렇게 저희 사무실에서 다 다이렉트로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만 주십시오. 그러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싼타페, 현대 싼타페 e-VGT 4륜구동. 자, 힘 좋은 2.2 4륜구동입니다. 2.2 4륜구동. 11만 5천 킬로 차량 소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구독과 알람을 갖다가 설정을 하시면 제가 매일 새로운 정보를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 매일같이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는요, 하루에요, 1000대에서 2000대가량이 차량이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매일 새로운 매물이 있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 가성비 있고 또 진짜 좋은 차들 골라가지고 소개하니까요. 실카TV 꼭 구독과 알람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량에 관한 문의는요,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 주세요. 네, 그래야만 제가 빨리 응답을 할 수 있습니다. 댓글을 다시면 언제 응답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댓글을 제가 확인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낮에는 확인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주시면 되도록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 제일 빠른 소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